썩어가지고 나오더만. 형님 똥 마려서 안 되겠는데요 이러고 나오더만.
못 뛰어? 네, 못 뛸 것 같아요.
수비해가 될 일이 가지.
아. 고기 타와 올려줄까?
아유, 다 말라.
아. 오늘 태양에 사람이 별로 안 나왔네, 그죠? 잘하는 멤버들.
공씨가 바람이 없는데.
왕털, 아, 왕털씨는 안 나오네.
<clears throat> 왕털윤.
왕털유는 누군데요?
재영이.
왕털영으로 해주세요. 아, 그럼 나도 영이 들어가 있구나.
왕털, 왕털 심만한 게 없다, 씨.
왕털제. 아, 좋다.
왕털제. 어, 안 털림.
오. 왕구 형님 턴 재영.
공이
와, 백님이 아까 그 패스 진짜 좋았는데. 무조건 골이라 생각했다.
그 일 년에 몇 개 안 오는 건데, 그게.
근데 골 안 들어가도 그런 거 하나 나오면 기분 되게 좋잖아요, 게임 하는.
그 전까지 진짜 안 풀렸다, 그거.
그, 그 이후에도 안 풀렸어요, 형님.
그러니까 오늘 딱 그거 하나 풀렸다. 너무 안 풀리더라.
상영이 패스 미스 나온다.
됐다. 슈팅, 슈팅.
오, 빠르다.
어, 파울. 누워, 누워가지고 허리 팽이 났다. 내가 지금 허리 아파서.
하나 하나 물, 물, 물 한 모금만. 좀 이따 물래.
앉아봐.
형님!
누워, 누워.
선신 형님!
와.
저쪽 봐야 돼, 선신 형님.
서 있으면 너무 부담된다니까.
아니, 근데 거, 아니, 그러니까 걸어 다니는 게 제일 나, 나을 낀데, 허리 아픈 거는.
그래, 일단 누워, 이거.
둘이서 이어서.
어. 그다음 누워, 그러면.
반듯하게 딱 누워.
누워, 그냥.
힘주지 말고. 힘주지 말고, 임마.
근데 이게, 형님, 이게 누워있으면 허리가 더 경직될 낀데.
힘줘, 힘주죠, 힘줘. 아니다.
아니 아니 아 형, 아니 엎드려, 엎드려야 돼, 엎드려야 돼.
아, 엎드리면 안 돼.
아, 엎드려도 안 돼. 걸어, 걸어야 돼, 걸어.
다리 안 돼? 지난 것 같은데.
야, 씨, 알아 때리나,
어, 편하게.
앉아, 앉아.
뭐하노? 나 또라 좀.
그게 제일 편하나?
응. 니, 니, 니,
어, 그러고 있어.
아니, 자의적으로 해야 돼, 자의적으로.
누, 바, 바로, 바로 놓으면 안 돼.
허리를 그래서.
그래, 니, 니 이래가 옆으로 새우처럼 좀 있어라.
허리.
예.
내가 집었는데.
놀라 가지 말고.
재석이 그랬지.
재영아 누워갖고 무릎을 세우고 있는 게 제일 좋다. 근데 허리가 자세가 안 서지나.
어이, 들어가 비겼다. 들어가 비겼다. 들어가 비겼다.
어이구, 슈시가.
나이스!
이상하게
승우야, 뛸만 하면 뛰어도 돼. 내가 뛰면 되니까.
예. 예.
안 그러면 또 이게 아마 여섯 게임 맞추고 아마 자체 게임 할 것 같다.
네네.
추가로. 그것도 하던지 쉬고.
내가 이래 허리에 담이 자주 오거든요.
갑자기 이게 탁 눌려가지고 바람이 팍 불려.
그러니까 내가 이래 허리에 담이 자주 와요. 디스크 말고 근육 놀래서 이래 생기는 거. 그러면 서가지고 가게 한 바퀴 싹 돈단 말이야, 안에. 아니, 그, 몰라, 현재 누우면은 이제 편한 자세가 된다 하는데,
누워라, 누워. 누워가지고 무릎을 세워. 제대로 누워갖고. 어.
나는 네가 네가 나는 네가 일어나가지고 그 한 바퀴 걸어봤으면 좋겠거든.
아니다, 일단 당장은 누워있어. 누워, 제대로 누워갖고 무릎을 세워봐. 누워서 누, 무릎을 세워.
근데 그게 이게 허리가 안 펴질 거야, 맞지?
그래야 이게 놀란 근육이 제자리에 좀 잡는단 말이야. 좀 조금 아파도 있잖아. 안 되나?
어, 많이 아플 텐데.
금방 아저씨 와서 마스크 써야 되나?
그 눕는 건 눕더라도 재영아, 하여튼 나는 한 바퀴 걸어봤으면 좋겠다, 니가.
아저씨 마스크 안 쓰고 왔더라고. 시에 보호해야 된다고 사람 이름 물어보더라고. 난 뭘 할 줄 알았더니 아저씨가 마스크를 안 쓰고 오더라고.
한 오 미터든 십 미터든 괜찮거든.
전 사람도 마스크 안 써.
그래서 마스크를 안 쓰고 오길래 나는 아, 마스크 쓰고 가야 되나?
아, 이게 누운 자세는
이러.
어, 무릎 세워봐. 어, 이게 제일 편해.
어, 슛, 슛. 아, 슛 안 하고.
왼발
그러게.
아, 쟁 눈치 없이.
아니 근데 딱 저리 가노.
뛰라고 줬는데. 뛰라고 줘놓고 아이라고 뭐.
그래. 근데 사람들이 뛸 거라 보고 미리 왕구야 아니다 하잖아. 오, 이 골이다.
허리 마사지를 좀 해주지. 살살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느끼는.
지금 지금 지 알아서 떼고 있어요. 마사지.
되고 있어. 담이 담이 왔나?
운동시키고 있어.
지 의사하고 상관없어.
허리 좀 안 주물어도 되겠어?
뱅갱이도 잘 잡아놓고 빠졌네.
아니야. 엎지도 못하나?
내가 볼 때는 자 무릎하고 뱅갱 유하고 똑같은 것 같아.
척추를 이렇게 이렇게 뭐.
요쪽, 요쪽, 요쪽으로 맞으면
어, 어.
오늘은 한의원 하는 데 없잖아.
이러고 이러고 누워 있다가 나중에 일어나면 괜찮을 거야.
와, 저 오늘 빠르다.
어이, 되게 아픈가 본데.
지금 힘주고 있거든.
당겨, 뭐, 당겨.
허리. 힘을 주는 자세.
아, 오, 좋다. 뭐, 빼고는 이상이 없는 거고.
킹이 야,
허리도 척추에 근육이 놀란 거였는데, 틀어지면서 자빠지면서.
상민이가 킹력이 되니까 딱
뭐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들어, 이리 들어 해볼까?
시야에 들어오니까 바로 뛰어.
아,
괜찮아?
얼마나 못 다쳤나?
살살 다리로 가고, 이 교차를 한번 살살 풀어봐봐.
얘를 쏘는 거
그러니까 존나 아니 삼천 원이면 알리에서 얼마 하는 거야?
예, 맞아요. 알리보다 이게 비싸죠.
그러니까 알리에서 도대체 얼마나 사는 거야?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중국에서 파는 그 도매 사이트에서 파는 게 예를 들어서 천 원이라고 하면 알리에서 한 천오백 원 팔거든요.
오늘 처음 보나? 어, 게임 안 뛰시네. 어, 다 이거. 아, 한, 한 번, 한 번.
그걸 한국에서 빼와서 업자들이 파는 게 한 천 원, 이천이백 원 그 정도
몸을 안 풀어가지고 풀고 돼야지. 이렇게.
아니 도매 사이트에서 때문에 거야.
되죠. 네, 그래, 도매 사이트.
그거 어째 어째
무릎 더 세워.
도매 사이트 유명한 거 많은데 알, 알리바바, 타오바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저절, 저절로 풀리게 놔놔더라. 내일 한의 가서 침을 좀 맞아야
알리 말한 알리익스프레스 말하는 거 아니야?
알리익스프레스가 같은 회사예요. 알리바바랑 타오바오.
근육이 놀랬는 것 같아.
그 회사가
틀어져 자빠지면서.
이제 좀 괜찮아졌는데?
두 개거든요.
아까보다.
알리바바, 타오바오, 그 다음에 알리익스프레스.
그래서 살살 좀 시간을
살, 다리 살 펴봐.
알리익스프레스가 이제 번역해가지고 그거
다리를 살 펴. 다리를 쭉 펴봐봐.
됐네 이제.
하는 거, 그 현지화, 글로벌화.
아까보다 훨씬 그래 누워있어.
그 번역이 안 매끄럽잖아요.
그늘에 누웠지. 얼굴을 그렇게 햇빛 좀 요 느낌에 만나네. 살살. 니가 니 스스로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했다가 허리를 쭉 땅바닥에 붙여갖고 들지 말고.
내가 동생 친구도 그거 하거든. 중국 갔다 와가지고 지가 포토샵으로 번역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봐라.
그래 살 움직여봐.
아줌마도 내용을 스캔
근데 그거는, 그거는 아마 구매 대행일 거예요. 나는 구매 대행은 아니고 완전히 내가 사입해가지고 사는 건데.
점점 넓혀가봐.
왜 저런 기가?
제거해놓고 까진 괜찮네.
어, 저거 가지고. 근데 이게 물건이 되게 소분이고, 그 다음에 작아가지고, 막상 분들이 보니까 무게도 별로 안 무겁고, 한 번 뜰 때 막 그냥 십오만 원 그 목록통 가지고 한 이백만 원씩 이백 개, 삼백 개도 뜰 수 있거든요. 다 탔어요.
결국 이제 일 번 쓰지 마라. 다 들켰다.
이제 다리 벌려가지고 해봐.
하긴 유통기한 넣고.
아, 허리 살랑살랑 흔들어.
한 방, 한 방.
그래서 네이버가 블로그 막아가지고.
이제 일날 수 있으면 일나서 걸어라.
그래.
네, 걸, 나 좀 더 걸어. 아버지 기다린다. 아버지 기다리신다. 빨리 집에 가야 된다.
한 바퀴 돌고 가라.
재영이 아버지.
그거 하신다고요?
응. 마지막 이거 세, 세 번째 게임 타고 가신다던데. 재영이 네 번째 게임 타는 거 보고 같이 간다고 기다리고 있다가 <laughs> 재영이 다시 또 이거.
아, 우리 전체 세 번째 게임?
됐다. 다 풀렸다. 이제 내 허리 풀어야겠다.
이거 가시는 아이고.
무릎 세우고, 어.
동경인도 오늘 저라고 얼음 준비를 해야 될 텐데.
이제 다리 세우고 일어나야 된다.
와, 많이 났다.
상체를 일어나려면 다리를 세우고 일어나라.
다리부터 일어나야 돼요.
어, 다리 이렇게 딱 세우고 기고 그래.
야, 성형이가 옛날 같진 않다, 확실히.
어이구, 어이구.
그건
죽은 자를 일으켰다. 돈 내라. 니도 설사 낫게 해줄게.
아, 아, 으, 아,
야, 니는 오늘 제, 재열이 형님 있었으면 죽었다, 야.
아, 끔찍,
재열이 형님 장 마사지 하고 난리 났을 기다, 아마.
개새끼.
끔찍했어요.
니 이제 배 온갖 온갖 배를 다 눌리고.
어, 어, <laughs> 자, 장 마사지 한다고. 형님 괜찮아요 이러면 나라 이러거든.
됐다.
정말 괜찮아요, 지금.
치료나 됐다. 어?
괜찮아요.
야, 골대, 골대에서 멀리 프리킥
집에 가서 누워있을 때 무릎 세우고 누워있어라.
세우고요.
하잖아. 그냥 사람들이 이 센스껏 세우고 바로 막 이렇게 차 뛰잖아.
막 베개를 공부든가.
그냥 진행 빨리 하려고. 골대 근처에서 프리킥 끌리면은 그렇게 하면 안 되라. 벽, 벽 세울 시간을 제한이야, 무조건.
어, 뭔데요? 아, 그, 심판이 임의적으로, 예, 심판 제할 것인데, 심판이 보통 그럴 때 임의적으로 그 얘기하고 있을 그, 형, 이거 안 돼요.
심판 제한 것 아이가 그것도.
심판이 말하고 있을 때 플레이하면 안 되거든요. 반칙은 아닌데, 이제 이거는 약간 페어 플레이에 대한 암묵적 룰 같은 건데, 심판이 어떤 의사를 전달하고 있을 때는 플레이가 진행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보통 저번에도 아시안 게임, 아, 어, 언제였지? 이강인이 옛날에 유십구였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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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그건 좀 먼 곳이었잖아.
조영욱, 조영욱인가?
그러니까 그것도 거의 찍찍 찍고 바로 그냥 지가 찼잖아.
예, 예. 해도 돼요.
근데 심판이 보고 있었잖아.
어, 해도 돼요.
막 저것들끼리 막 웅성웅성 하고 있고 심판은 딱 찍고 보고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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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돼요. 맞아요.
아니, 격수할 때는 항상 심판 가가지고 스프레이 뿌리고 하긴 하는데. 아, 나는 저런 식으로 골대 앞에서도 그냥 바로 그냥 찍고 바로 슈팅하면 안 되나 이 생각.
그, 심판이 게임에 관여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필요에 의해서 뭐 얘기하고 있을 때 하여튼 플레이가 되면 안 돼. 그러면 심판이 그거 하죠. 삑삑 이거 하죠. 두 번 부는 거. 삑삑 두 번 부는 건 이의제기거든요. 야, 그러면 안 돼. 야, 다시 해. 이런 의미거든요. 삑삑은.
어, 상당히.
사람들이 잘 모르는 룰 좀 가르쳐 줄까요?
나 안다.
몇 명 퇴장당하면은 어. 게임 끝나게요?
다섯 명.
아니에요, 형님. 네 명 퇴장당하면은 몰수패예요. 일곱 명. 일곱 명 이하 되면은 몰수패예요.
네 명이가.
네. 네 명.
네 명 아니면 다섯 명이라고 알고 있어.
네 명 퇴장당하면 몰수패. 그냥 지금 경기 점수 그 상관없이 삼 대 영. 앞에 사람이 있으네.
다시 햇빛 가리고 있다. 넘었다. 또 넘었다.
동우 형님은 <laughs> 족구 하나 혼자.
독신이 역시.
동원이도 전진하네, 진짜.
와, 좋다.
크로스!
안에 사람이 안에.
안 끝나나, 씨. 노래를요.
잘하네.
노래하는 창열이.
그 몸매 예술이 예술.
나 허리만 좋아서 살만 안 빠져서. 아쉽네.
아하는.
됐다. 와, 이거 좋다.
엄마 사랑이
니.
어.
엄청 기네, 니는.
에. 아.
저기서 크로스를 올린다.
Battery level is low. The aircraft will go to the home point in ten seconds. Go home.
게임 끝나고 그냥 저녁 해야 돼.
Landing.
아.